우리 다연이 뭐 먹어요?
달아요.
맛이 있나요?
네.
약과.
아까.
다연아, 다연이 이쁜지?
큰일이다. 이러다간 하늘까지 딸려 올라가겠는걸. 얼른 파란 고추를 붙여야지.
우리 다연이 이뻐요?
네.
깜짝 놀란 숫장수는 파란 고추를 열심히
여기 이뻐요.
아빠 잉크 한번 해주세요.
코를 원래대로 해놓았어요.
아빠 제대로 보고 해줘야죠. 아, 이뻐요. 그거 뭐예요? 먹는 거?
모르겠어.
약과.
아까.
다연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두 손으로 해줘야지.
하트 그래봐, 하트.
하마터면
아빠 사랑해요. 두 손으로 해주세요.
이
너 머리 왜 쥐어짜고 그래? <laughs>
붙여야겠다.
엄마 할게요.
맛있어?
응.
숫장수는 잘못 사용하면 위험할 수도 있는 요술고치를 아무도 모르는
엄마는 줄 거예요? 안 줄 거예요?
거예요.
엄마 줄 거예요? 맛있다.
우리 다연이 착하다.
건배.
엄마. 저는 물도 좀 내요.
다연이 뭐 줄까요?
물.
물 줄까요?
응.
네, 알겠어요.